이제 여기서 보시게 되면 뉴턴 운동의 제삼 법칙인 작용 반작용의 법칙을 할 것인데, 사실은 이거 하기 전에 누가 들어가야 되냐면 요 배경 지식, 배경 지식이긴 하나 꼭 같이 문제상에서 같이 출제를 하기 때문에 꼭 같이 봐주시는 게 좋은데요. 누구냐면 바로 힘의 평형이라는 단어. 요 개념을 먼저 알면 그 다음에 작용 반작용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문제에서 보면 아, 얘는 힘의 평형을 물어 얘기하는 거고 얘는 작용 반작용을 예, 이야기하는구나를 알게 되어지는데, 자, 일단 힘의 평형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가장 핵심은 R자 힘이 얼마다? R자 힘이 영이다 해서 출발을 해요. 자, 이제 현상을 볼게. 어떤 물체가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C라고 하는 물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어떤 사람이 A라는 사람이 있었고, 이쪽에서는 B라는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런데 잘 봐야 돼. 이거는 현상인 거야. 변형을 하는 게 아니라 현상을 이해를 하는 겁니다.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A라고 하는 사람이 C에게, 말로 쓸게, A가 C에게 힘을 줄 거예요. 그거를 나는 에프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A가 B, C에게 힘을 줍니다. 그걸 에프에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B라는 사람이 B가 다시 C라고 하는 물체에게 힘을 줄 거예요. 그걸 나는 에프비라고 해서 B가 C에게 힘을 줄 겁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그, 그러니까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렇게 그 힘, 에프에이가 C에게 준 힘의 크기와 B가 C에게 준 힘의 크기가 반드시 같아야 돼요. 이게 첫 번째 조건이야. 같아야 돼. 게다가 두 번째로 갈게요. 그 다음은 어때? 서로 반대 방향이어야만 합니다. 조건이야, 얘가 지금 조건. 세 번째로는 같은 작용선상이라는 말을 쓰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놓여져 있어. 그런데 A라는 사람이 요쪽에다 힘을 주고 B라는 사람이 요쪽에다 힘을 줬다라고 치자. 그럼 어떻게 될까? 이 물체가 있으면 이렇게 좀 얘가 팡 하고 돌겠지. 이 힘 때문에 일로 가고 이 때문에 일로 가니까 얘가 돌겠죠. 맞습니까? 이러면 얘는 다른, 다른 작용 선상으로 됐어요 해서 얜 요선, 얜 요선이니까 틀려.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어때야 되냐면 같은 작용, 같은 작용 선상 이라는 말을 써도 되고 한 물체, 어찌됐건 간에 어찌되었건 간에 여기서 A가 C에게 줬고 B도 C에게 줬고 같은 작용선상의 한 물체에게 힘을 줍니다. 라고 했었을 때 일 번 같은 힘의 반대 방향으로 같은 작용선상이 되게 되면 얘는 이 물체는 C라고 하는 물체는 계속 정지하고 있을 거예요. 이런 거지. 내가 이 물체에 힘을 주면 일로 움직일 거고 이쪽에 힘을 주면 움직일 거야. 근데 같은 크기로 같은 반대 방향 힘 주면 이 물체 지금 내 손가락에 지금 꼭 눌린 건 알지. 근데 이 분필이 움직이진 않죠. 그러면 얘는 뭐가 됐다? 요거, 요, 요거를 다 만족시켰기 때문에 이 현상이 일어난 것이고, 이러한 것을 요렇게 된 것을 한 단어로 줄여서 너는 이제 힘의 평형이다 라고 얘기할래 한 거예요. 그래서 힘의 평형, 그러면 음 평형인가 봐 라고 하면 안 되고 그 안에 아 힘이 두 개가 최소한 있는데 같은 크기의 반대 방향으로 같은 작용선상에 줬어. 그걸 힘의 평형이라고 얘기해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런데 지금 작용 반작용을 해야 하는데 힘의 평형을 왜 했느냐? 이제 비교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작용 반작용을 볼게요. 이번에는 여기에 누가 있냐면 A라는 물체가 있고 여기에 지금 B라는 물체가 놓여져 있어요. 자, 그런데 이 A가 이제 여기 봐, 요 왼쪽을 비교하면서 봐주세요. A가 B에게 힘을 줍니다. 그것을 우리는 에프에이다라고 해서 A가 B에게 힘을 줄 거예요. 됐고, 그 다음은 이번에는 B가 다시금 B가 이번엔 A에게 힘을 줄 거예요. 그것을 B가 A에게 힘을 줄 겁니다. 이걸 에프비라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꼭 꼭 꼭 그 힘의 값이 반드시 같아야만 됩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 갈게요. 게다가 서로 반대 방향이어야만 합니다. 어, 여기까지는 힘의 평형과 같은 거로 표현이 되네. 근데 여기서 살짝 바뀌어. 어떠냐면 어찌됐건 여기선 목적어가 같죠. 주어가 다르지만 목적어, 어찌됐건 누군가가 하나에게만 집중되어 있잖아. 근데 이쪽에 와보세요. 주어와 목적어가 서로 반대로 뒤집혀져 있는 거 보이죠? 그러면 얘가 힘을 받은 거고 얘가 힘을 받은 거니까 여기서 한 물체, 힘을 받은 물체가 여기서는 한 물체에 작용했다라면 여기서는 두 물체에게 어떻게 얘는 여기에게, 얘는 여기에게 서로 따로 떨어져 있지요. 이걸 뭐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냐면 작용점이다라는 말을 했어. 힘을 받은 물체, 힘을 받은 물체는 C잖아. 작용점이 한 개예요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두 물체니까 작용을 어디에 받았어? A에도 받고 B에도 받았네. 여기에도 받았고 여기에도 받았으니까 작용점이 몇 개야? 두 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목적어가 즉 작용점이 하나니까 이 힘도 여기 들어있고 이 힘도 여기 들어있으니까 두 힘을 합칠 수 있겠죠. 거기 다 들어있으니까. 그 합친 값이 영이야. 그래서 알짜 힘이 영이야 라고 얘기하는데 이쪽 라인에서 상황이 다른 게 여기에 힘 줬고 여기 힘 줬으니까는 이 힘은 여기가 있고 얘가 주는 건 여기가 있으니까 합력이, 즉 같은 말로는 알짜 힘이 존재하지 않겠죠? 한 물체에 있어야 합쳐질 거 아니야. 따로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요걸 눈 깜빡거리다가 깜빡거리 큰일 나. 지금 여기서 여기서 힘의 세기, 방향, 작용점. 이거 예전에 힘의 삼 요소라고 배워요. 힘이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보게 표현하려고 화살 표시를 하면서 세 가지를 반드시 써야 된대요. 뭐 힘의 세기, 그 다음에 힘의 방향, 그 다음에 힘을 준 물체인 작용점. 꼭 요렇게 얘 세 개가 무엇이냐면 힘의 삼 요소라고 하는데 이게 여기 효소가 왜 나와? 요소라고 하는데 요게 고스란히 여기 들어가 있어요. 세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인데 한 물체니 두 물체니? 요 의미로 받아들이면 문제를 풀 때 분명히 작용 반작용에 대한 문제를 내려고 하면서 살짝 얘를 넣어버리는 거야. 헷갈리라고. 그럼 건성으로 읽다 보면 어 하다 보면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얘가 작용 반작용이 나오면 힘의 평형을 생각하고 추-, 접근을 하시면 구별하기가 편해집니다. 그럼 실수를 안 해. 몰라서 틀리는 거야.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어쩔 수 없지만 실수하면 안 되는 거거든. 그래서 계속 경험치를 쌓아서 모르는 걸 줄이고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딱 같이 힘의 평형하면 작용 반작용을 떠올려주고 작용 반작용하면 힘의 평형, 즉 작용점이 한 개냐 두 개냐를 정확히 구별을 해 주셔야만 한다는 거지. 오케이? 필기해 주십시오. 사진 찍어요. 요거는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